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원룸 천장인데요. 비가 줄줄 새고 그래가지고 저쪽에 보면은 저쪽 옆에 다른 칸도 이렇게 비닐을 쳤는데 비닐가 햇빛에 삭아가지고 전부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고, 비닐을 쳐봐야 이 천장 자체에 무게가 있어서 자꾸 가운데로 쳐져 내리면서 이것이 쳐져 내리면서 물이 막 수북하고 있다 나중에 이 천장이 쏟아져 내려와요. 루바가. 그래서 내가 이제 이렇게 실리콘을 쏘고 또 나중에 곰팡이가 살살 나기 시작해요. 이렇게 물이 고인다는 거예요. 그리고 자꾸 고인 물이 나중에는 이게 배가 불러가지고 밑으로 쭉 쳐져 내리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그거를 겨우 구멍 뚫어서 이렇게 쏟아내리지 않게 구멍 뚫어서 물을 다 받아내고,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받침목을 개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벽에다가 이렇게 뭐 손 나무를 해가지고 구멍이 뽀끔뽀끔하고 실리콘 쏴봐야 나무가 늘었다 줄었다 하면서 틈이 있고, 밖에도 나무로 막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비가 들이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막 비가 줄줄줄줄 새는 거 주인한테 문자 보내고 메시지 보내고 이랬는데 뭐 반응도 없고 뭐 아이고. 그리고 옆에 여기는 이제 미얀마애가 살았는데 걔가 이제 담배를 하도 펴가지고 아침에 자고 나면 노란 가래가 자꾸 나와요. 알고 보니까 이 구멍으로 담배 연기가 나오는 거예요. 그 자기들은 베란다 나와서 피우고 문 닫으면 그만이지만 나한테 넘어와서 여름에 더울 때 이 안으로 다 들어오는 거야. 그래서 저거 이제 골판지 갖다가 이렇게 막고 또 냄새가 나서 테이핑하고 또 실리콘 쏘고 그래가지고 이제 겨우 막아놨는데도 가끔 담배 막 떼거지로 오면은 담배 피면 냄새가 나요. 그래서 살다가 이제 이사를 갔어요. 본국으로 돌아갔고, 이런 나무 틈에도 이제 내가 틈이 나면은 실리콘을 쏘고, 쏘고 나서도 또 틈 나면 이제 실리콘을 또 갖다 내가 싸서 막고, 이런 데도 다 내가 회색은 실리콘 다시 막은 거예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여기도 이제 실리콘을 내가 싸서 다 막은 거예요. 안 새게 하고 했는데 이번에 또 쏟을 뻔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물 오지 못하게 높게 딱 들었어요. 들고 나니까 여기는 물이 안 오고 다른 쪽으로 이제 흘러내려, 다른 방으로. 일단 내가 이 받침대를 하고, 그리고 비닐을 이렇게 내가 했는데 다른 방은 비닐가 다 삭아도 나는 이 비닐에다가 이렇게 코팅 처리를 했어요. 그러니까 1년 지나도 아무 까딱 없어요. 다른 방은 1년 만에 다 삭아내렸는데 이거는 삭아내리지도 않고 이렇게 잘 견뎌요. 내가 칠을 해가지고 햇빛에 삭지 말라고 칠을 했어요. 그래서 안 삭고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받침목을 이렇게 해가지고 요 문틀에다가 이렇게 받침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개고 또 요거 조금 더 들고 이래 놓으면 이제 일단 비는 안 셀 것 같고, 이거 비 셀까봐 이렇게 나무들 갖다 이렇게 막 받치고 그러니까 밑에가 물건도 놓지도 못하고 복잡하고 이래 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 홀가분하게 밑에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니까 이렇게 해봤습니다. 남의 집 세 살면서 내 집만 고치고 고장난 거 고치고 저쪽 복도도 내가 주입제 넣어 가지고 방수 처리 다 하고 그 타일 속에서 막 물이 솟아오는 게 전부 다 막고 그랬는데, 정말 이 주인이 이제 수용을 했으니까 집이, 그래서 이 공단이 들어설 거라서 수용을 하고 나니까 신경도 안 써요. 어차피 뜯길 집이라 생각하고, 그리고 이제 사는 사람은 그냥 돈은 다 내고 살지만 불편한 게 너무 많고 관심도 없고 저희는 그래서 이렇게 스스로 사는 사람이 불편하니까 이렇게 고치고 사는 거예요. 그렇다고 뭐 당장 다른 데 나가면 여기보다 좀 방값이 비싸요. 37만 원 가고, 여기는 뭐 25만 원 내다가 내가 이의를 제기해서 20만 원만 내라 그래서 20만 원씩 내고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천장에 물 새는 거에 받침을 해 가지고 물이 오지 않게 하고 다른 방으로 가게 하고 나는 물이 안 쏟아지게 하고, 양쪽 다 이쪽에 2층인데 저쪽 방하고 또 이쪽 방하고 양쪽 다 사람 안 살아요. 이제 나 혼자만 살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천장 물 새는 거 그런 것들 내가 스스로 셀프 방수하고 이렇게 또 버팀목 만들고 이러면서 시간 많이 갔어요. 고생도 하고 막 높은데 아슬아슬하고 이 사다리 갖다 놓고 하기가 힘들었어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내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부자 되세요.